아, 근데 바칼 레이드 죽일 때 모험가 애니메이션 또 나올 거 아니에요. 그것도 누가 나올지 엄청 기대된다. 이거는 또 봐야겠네. 오랜만에 뽕맛 좀 느껴보자. 근데 이 모험가들 한 명씩 나와서 활약하는 거 애니메이션 넣어준 거 진짜 전 너무 좋아요. 다음엔 누가 나올까 기대하는 맛도 있고. 어, 이거지 이거지. 글로 보시려면 검색하셔야 될걸요? <laughs> 옵티머스 사기 캐릭이네. 일각 이각 생각 다 써버리네. 아, 네, 방금 그 봤어요. 일러스트. 그 마지막에 안경 딱 딸깍 고쳐 쓰는 거 있죠. 그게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갓경. 아, 이것도 개질이지 진짜. 와, 이거 너무 멋있어. 와, 씨. 가슴 웅장해진다. 두 검천재의 대결.
스승님, 필요 없다.
스승님? 야세 딱 바로 자세 잡는 것도 존나 멋있어. 검기랑 엄청 빠르게 이동하는. 마지막 합격으로 뻘.
즐거웠다.
이거 저번에도 말한 거긴 한데 원래 원기가 성격이 엄청 호쾌하잖아요. 으아, 으아, 뭐, 으아, 이쪽이다 막 이러는데 자기 제자를 자기 손으로 죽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야신이 원기의 제자란 말이죠. 그래서 야신이 지젤한테 개조당하면서도 계속 원기 이름을 불렀다고 해요. 모한, 모한. 그래서 원래 엄청 호쾌한 성격인 원기가 자신의 제자가 강제로 개조당해서 비극이잖아요. 그걸 스스로 목숨을 끊어줘야 되니까 덤덤하게 딱 진짜 진지하게 즐거웠다 딱 이러고 딱 끝내잖아요. 그런 것도 엄청 잘 살렸어요. 아, 왜냐하면 자기 진짜 소중한 제자 죽이는데 으아, 으아, 겨뤄볼까, 아, 즐거웠다, 아! 막 이런다고 해봐요. <laughs> 그러면은 진짜 존나 깨죠. 그래서 엄청 호쾌한 성격이었는데 이번만큼은 즐거워. 아, 이 새끼는 진짜 스토리 말하고 있는데 좁혀고 싶네 진짜. 뒤질래? 네 명성 몇이야? 아니 삼만 오천 아니면 말도 거짓말 이 새끼야. 까자. <laughs> 이 새끼, 이 새끼가 거의 나의 원기급. 존나 따라다녀 씨. 망령마냥. 야, 너 내 원기 할래? <laughs> 대화는 필요 없다 이지라. <laughs> 미친 새끼. 와, 개또라이네 진짜. 아! <laughs> 즐거웠다 이제. 개또라이 새끼 진짜. 아, 나 야신 당했네. <laughs>